안녕하세요, 하이글로씨입니다. 오늘도 자동차를 추천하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자동차일지 궁금하신가요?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자동차는 바로 현대 제네시스 G 팔십 이브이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디자인입니다. 전면의 경우 공기역학적 효율을 고려한 G 매트릭스 패턴의 그릴과 hidden parting 구조의 전면 충전구를 통해 제네시스만의 전기차 이미지를 구현하였습니다. 측면은 제네시스만의 다이내믹하며 sleek한 측면 디자인을 유지했으며 터빈 형상의 신규 십구 인치 전용 휠로 공력 성능을 극대화시켰습니다. 후면은 기존의 제네시스 지 팔십에 있던 배기구를 없애고 공력 성능을 고려한 범퍼를 새롭게 배치하였습니다. 실내는 천연염료를 사용한 친환경 가죽인 나파 가죽을 사용, 우아한 라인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제네시스 고유의 인테리어의 새로운 컬러인 Dark Lagoon Green과 Glacier White 투톤을 사용하여 전기차의 고유한 주행에 걸맞는 시각적 여유로움을 표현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제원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이브이의 경우 리튬 이온의 배터리를 사용하며 팔십칠 점 이 킬로와트아워의 용량을 지니고 있습니다. 일 회 충전 시 최대 사백이십칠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급속 충전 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걸리는 시간은 이십이 분 정도라고 합니다. 전장 오천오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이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사백칠십오 밀리미터, 축거 삼천십 밀리미터의 크기와 최고 출력 삼백육십사 마력, 최대 토크 칠십일 점 삼 킬로그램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제로백의 경우 사 점 구 초 만에 도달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거기에 십 에어백 시스템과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제네시스 디지털 키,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 뒷좌석 dual 모니터 등 여러 편의 기능과 안전 기능이 기본 사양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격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기준 팔천구백십구만 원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 장단점입니다. 장점의 경우 가성비가 경쟁 모델에 비해 좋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G 팔십 이브이의 경우 현재 팔천구백십구만 원 정도의 가격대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경쟁 모델인 테슬라 모델 S가 일억 삼천만 원 정도의 가격대를 보유한 것에 비해 매우 싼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가솔린 모델에 비해 실내가 훨씬 조용하고 섬세하며 이로 인해 전반적인 승차감이 한층 더 고급스럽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단점의 경우 트렁크 공간이 많이 아쉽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전기 부품이 공간을 차지해 가솔린 버전에 비해 트렁크가 협소하며 다른 전기차와 다르게 전면부 트렁크가 없어 더욱 공간이 작게 느껴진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